애플이 오는 구월 신제품 발표 행사에서 초슬림 모델 아이폰 에어를 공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블룸버그의 애플 전문 기자 마크 거먼은 애플이 아이폰 디자인 혁신을 삼 년 연속 이어가려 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우선 오는 구월 공개될 아이폰 에어는 기존 플러스 모델을 대체하는 초슬림 폰으로 두께가 오 점 오 밀리미터에 불과합니다. 이는 역사상 가장 얇았던 아이폰 육 시리즈보다도 얇습니다. 다만 배터리 수명은 짧고 후면 카메라는 한 개뿐이며 물리적 심 카메라 슬롯이 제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퀄컴이 아닌 애플 자체 모뎀 칩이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내년에는 애플의 첫 폴더블 아이폰이 등장합니다. 코드명 브이 육십팔로 불리며 삼성 갤럭시 Z 폴드처럼 좌우로 펼치는 infolding 방식이 적용됩니다. 카메라는 총 네 개, 심 슬롯은 없고 페이스 아이디 대신 터치 아이디가 전용될 전망입니다. 특히 접힌 자국을 줄이기 위해 in-cell 터치스크린 기술이 탑재됩니다. 이천이십칠 년에는 아이폰 출시 이십 주년을 기념해 커브드 글래스 디자인의 아이폰 이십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전후면과 측면까지 유리가 이어지는 새로운 형태로 애플이 차세대 리퀴드 글래스 기반 아이오에스 인터페이스와 조화를 이룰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거먼은 최근 몇 년간 아이폰 디자인 변화가 정체됐지만 앞으로 삼 년간 이어질 대대적인 개편은 애플 팬의 수요를 자극할 것이라며 삼성이 이미 증명했던 것처럼 폴더블폰의 경험은 새로운 표준이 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애플이 내세울 차세대 아이폰 삼 개년 혁신 전략이 정체된 스마트폰 시장에 어떤 반향을 불러올지 주목됩니다.